리코더 급수제를 시작하기에 앞서 리코더 운지법을 간단히 짚어봅시다. 첫 번째, 자신의 리코더가 독일식인지 바로크식인지 확인합니다. 리코더를 뒤집으세요. 자, 여기 보면 보이나요? 잘 안 보이네요. 선생님은 바로크식이라서 B라고 써 있는데요. 여기가 G라고 써 있는 사람들은 독일식입니다. 이 G냐 B냐에 따라서 파와 파샵의 운지법이 달라져요. 내가 바로크식인지 독일식인지 한번 체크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도부터 높은 도까지 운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뒤에 구멍을 막고 왼손 검지, 중지, 약지, 오른손으로 오른손 엄지는 뒤에 구멍 없는 데에 그냥 대고요. 검지, 약, 중지, 약지, 새끼 이렇게. 자, 기본 운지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도부터 네 박자씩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했나요? 여기서 뭔가 나랑 운지가 좀 달랐다 하는 부분이 특히 파일 거예요. 자, 파는 선생님과 같은 바로크식은 미에서 하나를 더 뗀 다음에 약지를, 약지와 검지를 붙여주세요. 즉, 오른손에 중지 하나 떼는 것이 바로크식의 파입니다. 독일식의 경우에는 미 다음에 똑같이 하나만 더 떼면은 바로 파가 완성돼요. 도레미파 이렇게 하면 독일식, 도레미파 이렇게 하면은 바로크식. 자기의, 자기 운지법에 맞춰서 이번에는 한 박자씩 도부터 도까지 연주해 볼게요. 시작! 잘 따라오고 있나요? 퍼프와 재키에서는 아직 샵이나 플랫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기본 운지법을 알아보는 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퍼프와 재키를 한번 연주하러 가보겠습니다.